매출 전년 대비 십삼 점 일 퍼센트 증가, 백십칠조 육천백육억 원, 창사 이래 최대. 영업이익 전년 대비 백칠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 육조 육천칠백팔십구억 원. 작년 코로나 시기에 우리 회사의 이야기다. 전년의 임금 동결에 이어 물가 인상률에도 못 미치는 임금 인상. 작년 코로나 시기에 우리 노동자의 이야기다. 회사가 최대 수익을 낸 판에 우리 임금은 오르지는 못할 망정 마이너스라니. 이건 정말 말도 안 된다. 더 이상은 안 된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들의 단협. 누가 뭐래도 구대 집행부를 믿고 힘차게 달려봅시다.
임금 인상이 가장 관심을 많이 조합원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 급여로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걱정 없는.
올해만큼은 성과가 일어난 만큼 조합원한테도 공정하게 분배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삼십 퍼센트 꼭 달라고 요구를 해야죠.
신규 채용, 신규 인원 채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젊은 층이 없다 보니까 신규 채용에 대한 부분이 절실합니다.
현대차와 차이 나는 부분을 이제 없애겠다고 그렇게 선언을 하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해고자 동지들이 몇 분 계신데 해고자 동지들이 현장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같이 열심히 노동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갖고 있습니다.
십육만 오천이백 원. 올해 우리의 임금 인상 요구 액수다. 금속노조보다 높은 금액을 요구한 것은 처음 있는 일이다.
금속노조에서 올해 임금 인상 요구안 성안을 할 때 당시 물가 인상률이 올해치 예상, 예측률이 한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됐는데, 저희들이 임금 인상 요구안을 마련할 당시에 물가 인상률 기준이 한 사 퍼센트대를 좀 넘어서는 요 프로테지가 나오다 보니까 동일한 방식의 계산 방식에 근거하더라도 한 일 퍼센트 정도의, 어, 추가적인 부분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올해 우리의 임금 어떻게 결정됐을까?
물가 급등은 올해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겹쳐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작년에는 만 원으로 라면 다섯 봉지를 샀다면 올해는 같은 만 원으로 네 봉지밖에 못 산다. 올해 만 원은 작년 만 원보다 훨씬 적은 돈이 된 것이다. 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만큼 임금이 따라오르지 않으면 실제로는 임금이 하락하는 것이다. 노동자가 작년보다 살림살이가 나아지려면 임금이 최소한 물가보다는 더 올라야 한다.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은 삼 점 영 퍼센트다. 경제가 삼 퍼센트 성장할 것이므로 올해 우리나라 전체 국민소득이 작년보다 삼 퍼센트 커질 것이다. 전체 국민소득이 커질 것이므로 그중에서 노동자의 몫인 임금도 당연히 커져야 한다. 전체 국민소득에서 노동자들이 가져가는 몫을 더 늘리려면 임금을 경제성장률 삼 퍼센트보다 더 많이 올려야 한다. 우리들의 지난 임금 인상이 대부분 그래왔다. 결국 노동자가 작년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노동자의 임금 인상은 경제성장률과 물가 상승률의 합보다 높아야 한다. 올해 우리의 임금 인상 요구는 이렇게 올해 우리나라의 경제성장률과 물가 상승률의 합에 지난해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분을 더해서 고정급 기준으로 임금 인상 최저선인 십육만 오천이백 원이 된 것이다. 이것은 작년도보다 기본급을 대폭 인상하는 요구안이다. 우리 현대자동차의 임금 인상은 우리의 문제로만 끝나지 않는다. 전국의 많은 노동자들의 임금 인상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의 임금 인상은 매우 중요하다.
현대차의 임금 인상 기준은 정, 어, 전국 노동자들의 기본이 될 수밖에 없다. 현대차가 앞장서 갖고 좀 올해 임금 인상폭을 좀 높이려는 그런 정책적인 목표도 좀 갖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상 최대 매출액과 이천십사 년 이후 최대 이익을 냈으니 기본금도 인상하고 성과급도 많이 주면 얼마나 좋을까? 아주 오래전에 우리는 우리의 피와 땀이 만들어낸 성과를 회사와 어떻게 나눌 것인가를 놓고 치열한 공방을 했다. 그 결과 룰을 정했다. 천구백구십구 년 교섭에서 이익이 난 것에 대해서 노동자의 몫을 삼십 퍼센트로 정했다. 이후부터 우리는 항상 순이익의 삼십 퍼센트를 성과급으로 요구해왔다. 그러나 단 한 번도 이 약속이 지켜지지는 않았다.
회사는 임금 인상에서 기본급과 성과급의 합을 정해놓고 그 안에서만 인상을 했다. 그러다 보니 집행부에 따라서 기본급 높이라는 집행부가 있고 반면에 일시금 좋아하는 집행부가 있지만 둘의 합을 보면 결국은 거의 똑같다. 문제는 기본급을 올리냐 성과급을 올리냐이다. 기본급과 성과급 중에서 어떤 것이 우리한테 더 이익인가를 따져보는 일이다.
성과급은 일, 일시적이지 않습니까? 그죠? 올해 성과가 많으면 성과급을 당연히 많이 받아야 되는데, 임금 인상이라 하는 거는 기본급은 한번 결정이 되면 그게 퇴직할 때까지 받을 수 있는 임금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일시 성과급보다는 어, 임금 인상, 기본급 인상액을 많이 받는 것이 더 훨씬 더 유리하다. 단기적으로는 성과 일시금을 많이 받는 게 유리하겠지만은 장기적으로 봐서는 기본급 인상액을 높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
몇 년 전에 사측은 우리 사회에 다른 데와 비교해서 신입사원의 초봉이 높다는 이유로 신입사원 초봉 상승폭을 줄이기 위해서 기본급 인상을 작게 하는 안을 제시했다. 대신에 회사는 기존 조합원들의 반발을 예상해 기존 조합원들에게 임금 손실이 없도록 별도 호봉을 적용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에 쭉 조합원이었던 사람은 별도 호봉 적용의 효과를 봐서 임금이 쭉 올라갔는데 이천십사 년 이후 입사자들은 임금 차별을 받고 있는 것이다. 올해는 이런 차별적인 호봉제를 개선해서 하나의 호봉 체계를 적용받을 수 있게, 하나의 임금 체계를 적용받을 수 있게 하려고 한다.
구대 안현호 집행부의 성격 자체가 차별 철폐나 현장에서 차별받는 부분은 좀 해소를 시켜야 된다는 기본적인 목표를 좀 갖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사업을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뭐 백 퍼센트 쟁취되면 완전히 좋겠지만은, 그래서 시발점이 되는 그 기준점을 좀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원년이 됐으면 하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현재 이천 명이 넘는 동료들이 정년퇴직을 하고 있다. 지난 오 년간 조합원 칠천삼백칠십구 명이 퇴직했고 조합원 수는 오 년 전에 비해서 오천 명이 줄었다. 이 빈자리, 회사는 새로운 노동자로 채우지 않고 있다. 최근 몇 년간 회사는 공정 개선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다니면서 빈자리를 다른 방식으로 채우고 있다. 현재 공정 개선이라는 이름으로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것이 외주화다. 가장 많은 일자리가 사라진 엔진 변속기 쪽의 경우를 보자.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전환한다는 명목하에 부품 생산을 대거 외주화하면서 인원이 대폭 줄었다.
공정 개선 내용을 집행 단위에서 들여다보니까 사실은 산업 변화에 따른 공정 개선보다는 부가적인 부분들이 더 많다라는 얘기죠. 외주화시키거나 안 그러면 자동화시켜갖고 인력구조 조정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맞지 않다. 당연히 있어야 될 공정을 없으면서 인원을 감소시키고 산업 변화라고 주장하는 거는 저희들이 주장하는 부분하고 맞지는 않다라고 판단합니다.
공정 개선이라는 이름으로 자동화가 급속하게 일어나고 있다.
예를 들어서 상공장에 원키트 물류 자동 시스템이 들어옴으로 해서 빠져나가는 인원, 생산 인원들이 확 줄어 백사십여 명이 줄었고요. 공정 개선이라는 명목으로 어, 공정을 줄여가고 있습니다. 어, 이 년간의 자료를 보면 회사에서는 약 한 이천오백 개 공정을 줄였습니다.
꼭 필요한 일자리는 촉탁직으로 메우고 있다. 한시적으로 써야 할 촉탁계약직을 전방위적으로 쓰고 있다.
단기적으로 일어나는 결혼 때문에 쓰는 촉탁에 대해서는 인정이 되지만은 아무런 근거 없이 공정 빈자리에 그냥 일반 촉탁으로 쓰는 거는 문제가 있다. 이거 정규직으로 전환이 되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부분까지 촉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은 회사가 명확히 신입사원 충원을 해야 된다는 저희 입장입니다.
앞으로 오 년간 현대차지부 조합원 만 이천팔백이십사 명이 더 퇴직한다. 그리고 신규 채용을 거의 안 하면서 급격하게 노쇠화되어 가고 있다. 회사 논리대로 하자는 대로 따라갔다가는 고사되어가는 늙은 소나무짝 난다.
회사가 미래를 대비하자 하는데 노동조합은 절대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사람 줄이고, 어, 일자리 없애는 이런 걸 미래, 미래를 대비하자고 이야기를 하지 않거든요. 어, 미래를 대비하자면, 어, 자동차 산업이 사양산업이라 하면 자동차 안에 유휴부지를 통해서, 어, 공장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어, 인소싱해서, 어, 부품 공장을, 어, 공장 내에서 만들어서, 어, 차량을 만들어 가자. 아, 요렇게 저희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단협에는 자연 감소와 정년퇴직 인원을 정규직으로 충원해야 한다고 나와 있다. 현대자동차의 미래, 노동조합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의 단협이 꼭 지켜져야 한다. 올해 우리 지부는 이것을 강력히 요구할 것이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노동조합, 현대자동차 지부에 아직도 해고자가 존재하고 있다. 올해 우리 지부는 반드시 해고자 없는 원년을 만들려고 한다. 또한 손배가압류 철회도 함께 요구할 것이다. 현재 일본은 고령화와 일손 부족에 대응해 정년을 계속 연장하고 있다. 우리나라도 현실적 변화에 따라 정년이 연장될 필요가 있다. 지금의 만 오십구 세 임금 동결, 만 육십 세 기본급 십 퍼센트 삭감도 폐지돼야 하고 적어도 국민연금을 받을 때까지는 정년이 연장돼야 한다.
지금 육십삼 세가 어, 국민연금 수급 나이거든요. 어, 지금 아주 이걸 줄여주지 않으면, 어, 퇴직해서도 앞으로 힘들 거다. 정년 퇴직해서 연금이 나오기 전까지의 이런 갭을 줄여, 줄여주는 게, 에, 저들 역할이다 생각하고, 그 역할로 인해서, 어, 그 퇴직 후에도 편안한 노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만들어주는 게 노동조합 역할이다 생각, 생각을 합니다.
산업전환은 일자리가 사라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신산업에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난다. 회사는 이 새로운 일자리를 국내 공장에 만든다고 약속했다. 팔 대 집행부 당시 산업전환 관련 미래 특별협약을 체결하면서 미래 신산업인 도심형 비행체 유에이엠, 목적 기반 자동차 피비브이에 대해 국내 공장 설비 투자에 합의했고, 전동차 물량이 증대되면 전동화 모듈 부품을 사내 공장에서 조립 생산한다고 합의했다. 이에 따라 노동조합은 조합원들의 실질적인 고용 안정을 위해 이십이 년 단체 교섭에서 반드시 신규 투자와 국내 공장 건설의 단초를 마련할 것이다. 또한 자동차 산업 차원에서 노동자의 고용 안정을 위해 사측에 자동차 산업 정의로운 미래 전환을 위한 노사정 협의체 참여를 요구할 것이다.
지금 대산업 전환의 시기다. 그 어떤 산업보다 우리는 직접적인 영향 아래에 있다. 이 시기를 우리가 어떻게 보내느냐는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결정되느냐와 바로 연결돼 있다. 이런 중요한 시기에 우리는 윤석열 정부를 맞이했다.
시장경제 체제를 기반으로.
친재벌 반노동 정부라 그 어떤 일도 우리에게 유리하게 전개될 것 같지는 않다. 그러나 호랑이가 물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된다고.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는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단결해 대응하면 된다. 이천이십이 년 단협이 시작됐다. 그 어느 때보다 더 강한 단결로 지금 나의 현재 삶 그리고 미래의 우리 삶을 다른 누구도 아닌 우리 조합원의 손으로 한 걸음 나아가게 하자.
조합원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단결!
노동조합 중심으로 이 투쟁 승리하자! 투쟁!
이십이 년 단체교섭 반드시 승리하는 투쟁을 이루어야 되겠습니다.
이 투쟁 반드시 승리하자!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효 지부장이 잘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 봅니다. 이 투쟁 승리하자!
전조합원 단결해서 이 투쟁 승리하자! 이 투쟁 승리하자!